아, 아, 오케이. 아, 짜잔. 오랜만. 잘못 눌렀다. 잠깐만 기다려봐. 완전 오랜만이다. 완전 오랜만인데 시청자가 없어. 아, 아, 당연히 없겠지. 공지를 안 했으니까. 하하. 아, 난 가만히 있다가 끌래. 오늘 피곤해. 나 진짜 지금 존나 피곤해. <laughs> 요즘, 아, 중요한 얘기 하려고 했는데, 아, 공지를 안 해놓으니까 아무도 안 들어서 중요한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. 울지 말고 떠나가. 괜찮아. 날 더 멋진 사람이 될 테니까. 지겨웠던 날 더 사랑했던 건 나이. 가사 뭐였지? 까먹었다 미친. 아픔이 와도 오지 말고 날 떠나줘. 너 괜찮아. 나 더 사랑했던 건 나이니까. 숫자를 세어 걸어 4, 5, 6. 나나나나나나나나 알겠지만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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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졸려. 30분에 꺼야지. 개 오랜만에 방송하는데 진짜 아무도 안 들어오고 짜증나게. 중요한 공지 하려고 했는데 씨발, 중요한 공지도 못하고 짜증나 죽겠네. 아주 그냥 확 씨. 근데 막 진행하기는 귀찮으니까 디코에 공지 같은 건 안 할 거고 그냥 조용히 찐따처럼 켰다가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뿅. 아이, 나 지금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했단 말이야, 솔직히. 솔직히 중요한 얘기 하려고 했단 말이야. 유튜브를 접을지 아니면 새로운 유튜브로 바꿀지 고민하려고 했단 말이야. 지금 바쁘기도 하고 또 내가 방향을 잘못 잡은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. 아, 다른 유튜버로 바꾸고 싶어, 솔직히. 나 좀비고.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좀비고 너무 재미없어. <laughs> 요즘 좀비고 안 한 지도 개오래됐어, 나 지금. 좀비고를 아, 언제 했지? 나 방송 시기 신날부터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. 지금 내가 봤을 때 좀비고는 나한테 그거야, 그 방송하는 거를 위한 목적 같은 것 같아. 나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솔직히 목적이 뭐였냐면 친구 사귀기. 그리고 또 내가 재밌게 하면서 무언가 유명해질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없나? 라는 수단으로 시작한 거였는데, 근데, 아, 이런 말 하니까 뭔가 좀 마지막 방송 같네. 그런 다짐으로 시작한 건데, 근데 의외로 내 편집 실력도 의외로 안 좋았고, 그리고 또 그렇게 자신만만했는데 나보다 잘하는 유튜버도 많아서 떡상하긴 힘들었고, 물론 친구는 생겼어. 준원이. 물론 평소엔 대화 안 하지만. 그래서 친구 만들기 목표는 성공했지만, 대신 즐겁게 하면서 유명해지고 싶다. 이거 두 개 다 충족 못했어. 유명해지지도 못했고, 재밌지도 않아. 아니, 대화하는 건 재밌는데 솔직히 좀비고는 재미가 없어. 그렇다고 내가 아 다른 게임 유튜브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하는 게임이 뭐가 있지 했는데 내가 보니까 하는 게임이 하나도 없는 거야. 미친, 나 어떻게 살아왔지? 진짜 릴스만 보고 살아왔나? 와, 나 좀 뒤져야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게임을 시도 중이긴 한데 음... 제일 큰 생각이 유튜브 접을까야. 솔직히 3학년 올라가서 엄마가 공부에 그거 할 거라 해가지고 유튜브 할 시간이 적을 수도 있고 또 너무 내가 유명해지고 싶다는 거는 찐따라서 친구를 사귀고 싶다는 목적으로 간 거였고 근데 근데 뭐라 해야 되지? 아, 친구를 사귀고 싶다는 목적으로 시작한 거였는데 그때가 아마 내 사춘기 때였을 거야. 근데 지금은 좀 내가 성숙해져서 <laughs> 후후후 나는 성숙한 <laughs> 아이씨 어쨌든 좀 성숙해져가지고 뭔가 친구 그딴 거 어, 아무래도 상관없게 돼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딱히 연애에도 관심이 없고 이것저것에 관심을 끄다 보니까 갑자기 유명해지고 싶다는 생각도 어느샌가 사라지게 되었어. 근데 뭔가 유튜브는 그만두고 싶지가 않아. 그래서 막 싸우고 있었거든, 머리에서. 유명해지고 싶지 않아. 그런 목적이 사라진 거잖아. 유튜브를 귀찮게 왜 하는데? 랑, 아니, 그래도 시청자가 기다리잖아. 유튜브는 계속 해야지. 라는 생각이 막 싸우고 있었어, 내 머리에서. 그래서 내가 겨우 구한 정답은 내가 재밌는 걸 막 하면서 유튜브를 하면은 뭔가 내가 일처럼 느껴지지 않고 편하게 할 수 있겠다. 그 정도면은 쉬지 않고 할 수 있겠다. 그리고 생방송을 안 하면 <laughs> 영상을 올리고 생방송을 안 하면은 물론 편집이 귀찮겠지만 대신 공부할 시간도 생기겠다. 이게 내 계획표거든요. 중3 올라갔을 때 쓸. 그래서 테스트로 그냥 편집해가지고만 하면은 어떻게 될까 해가지고 테스트로 편집만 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. 막 펑크 번역해가지고 올리는 거. 인스타로 봤을 텐데 반응이 되게 좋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아 나도 그냥 이참 이렇게 된 거 새 채널을 봐서 내가 재밌는 거라고 아니 근데 그거는 옛날에 시험 치기 전에도 매번 고민했던 건데 그러면 내가 할 콘텐츠가 없어가지고 뭘 할지 고민 중이긴 한데 내가 막 유명한 사람도 아니잖아. 그래가지고 내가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서 막 아무거나 해도 와 재밌어요 하면서 막 환호를 해줄 사람이 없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매일 고민하고 있는 문제 중 하나인데 제 생각에는 일단 여기까지만 생각이 나왔다 입니다. 예. 말이 뒤죽박죽이라서 막 정리하고 싶어도 정리를 할 수가 없네. 아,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이 영상 편집해가지고 올릴 테니까 꼭 봐주세요. 공지니까. 긴급 공지니까. 아이, 근데 뭔 <laughs> 영상 올리지 진짜로. 좀비고가 솔직히 어릴 땐 재밌었거든. 스토리 모드가 막 스토리가 탄탄하고 그리고 스토리 보는 재미도 있고 또 그 내가 시작했을 때는 스토리 모드랑 디비전 막 이런 게 계속 출시했으니까 색다른 느낌을 줘가지고 재밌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 리부트가 생기면서 디비전 업데이트를 안 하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리부트는 나한텐 별로 노잼인데 클래식이 재밌는데 클래식 작업을 중단하고 리부트를 만들었다? 이건 내 좀비고를 할 의미가 사라진 거거든. 그래서 너무 디비전 1, 2, 3만 계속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좀 질린 것도 있고 또 억지로라도 리부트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귀찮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비고는 패스. 내가 자주 하는 게임은 클론인데 클론 너무 못해가지고 욕먹을까봐 무섭고 그리고 <laughs> 그리고 또 발로란트는 저번에 방송해봐서 알겠지만 못해서 패스. <laughs> 라이벌도 하고 싶은데 아, 아니 이거는 초등학생이라고 비하하는 게 아니고 나 진짜 잼민이 공포증 있어. <laughs> 그 비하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공포증 있어. 아니 어른이나 막 이런 사람이 욕하면은 뭔가 좀 그래도 내 기분을 위해서 선은 지킨다고 해야 되나? 뭔가 어른이 욕하면은 뭔가 성숙하니까 좀 그래가지고 선은 지켜서 화를 내니까 뭔가 좀 덜 무섭다? 아니 덜 무섭다가 아니고 아니 뭐라 해야 되지? 어쨌든 근데 잼민이는 너무 그거 하잖아. 너무 내 마음을 아 뭐라 해야 되지? 어쨌든 나 공포증 있어. <laughs> 그러면은 새 채널 파가지고 이번 영상 요약. 새 채널 파가지고 새로운 게임으로 유튜브를 시작할 거다. 그리고 두 번째, 게임은 아직 정하지 못했다. 세 번째, <laughs> 방장은 많이 성숙해졌다. 오케이, 요약 끝. 그럼 저 여기까지 갈게요. 빠이빠이. 아, 편집해야 되는데 귀찮네. 빠이빠이.